아, 이거 다 털렸네, 개미들한테. 아.
아 뜨거, 씨, 아 뜨거.
과일 온갖 게 다 들어갔어.
아이, 뭐 이거 500원, 그냥 하나 500원. 안녕하십니까.
여행하기 좋은 날 나트랑 노사연입니다.
나트랑 송중기입니다. 오늘은 여행하기 좋은 날입니다.
어제 두 분 되게 오랜만에 만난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왜 모인 거야 오늘?
나는 몰라.
일단 요거부터 하나 받으시고
뭐야?
열어보세요.
어? 돈인데?
20만 동.
20만 동. 똑같네. 뭐예요?
이상한 또 심부름 시키겠지. 뭐 사오면 돼. 마약이랑 총 빼고 나 다 구할 수 있어.
나트랑의 물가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돈으로 하루를 살 수 있는지 실험을 해보기 위해서 불렀습니다.
근데 하루는 살지 어떻게 사냐가 문제지.
조건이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집에서 짱 박혀서 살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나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그래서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하루 세 끼 다 드셔야 돼요.
저 원래 하루에 두 끼 먹고 사는데.
노사연 씨는 하루 4끼 드시는 분이잖아요. 하나 줄이세요.
다이어트네.
베트남도 커피 유명하잖아요. 커피도 한잔 하셔야 되고. 요렇게만 하면은 뭔가 허전해요. 우리 영상에 좀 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관광지도 2곳 이상. 마지막 기념품도 하나 사십시오.
전 선전포고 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한식 팔아서 현지식 잘 안 먹거든요.
나는 완전 현지식만.
그럼 두 분의 방식이 완전 다르겠네요.
더 남으면 뭐가 있나?
아니, 더 많이 남잖아요. 엄청난 걸 드릴게요.
주신다고요?
제가 드립니다.
우리한테 엄청난 게 아닐 수 있어. 이거 물어봐야 돼.
맞아.
준비됐습니까?
지금부터 하는 거예요?
시작이죠.
여기서부터 헤어지는 거예요?
이제부터 시작이죠.
아니, 전쟁이야, 전쟁 이제.
화이팅 하자.
여행하기 좋은 날.
10,000원, 10,000원. 일단 숙제부터 해야 되니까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첫 번째 관광지입니다. <laughs> 나트랑 해변. 무려 11km가 넘는 이 하얀 백사장에 깔린 나트랑 해변 바다 색깔 보십시오, 여러분.
양아치니?
애매한데?
관광지 맞잖아요. 나짱 하면 뭐야?
바다.
바다 하면 뭐야? 나짱이지. 야, 죽인다 진짜. 이 시간에 바다 오랜만이다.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평소에 먹지도 않는 길거리 음식들 이런 거 먹어가면서 돈을 아끼려고 하지 않겠다. 제 컨셉은 야, 이 돈 주고 이렇게 럭셔리 할 수 있다고? 첫 번째 장소는 쇼핑센터를 먼저 가겠습니다. 아, 여기서부터도 또 가는 게 또 문제네?
저는 일단 배고프니까 반미를 먼저 때리러 가보겠습니다. 반미를 저는 일단 포장할 거예요. 가서 커피랑 마셔요. 저는 이거 먹을게요.
괜찮.
야, 까마님 빠바이. 따뜻할 때 빨리 먹어야 돼. 커피 하나 드실래요? 커피는 제가 한 잔 사드릴게요.
그 정도 능력 돼요?
그렇게 막 빡빡하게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Chị ơi, cà phê đen đá hai ly, không đồng.
저한테 커피도 사주고.
앉으세요. 아니 여기 원두 갈아주는 거야, 진짜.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13,000동 650원. 엄청 싸죠? 저 베트남에서 커피 사 먹으면 4만 동에서 5만 동이에요, 아메리카노. 그거는 에어컨이 나온다는 장점이 있고, 여기는 그 대신 에어컨이 없어. 근데 13,000동. 끝났다 이건, 그죠? 1,550원에 이렇게 먹는 거예요.
아, 반미 먹을 때 팁 하나.
따뜻할 때 바로 먹어라. <laughs>
입천장 때문에 뒤집어서 거꾸로 먹잖아요.
아, 여기요? 아. 이거 진짜 꿀팁이다. 반미를 먹을 때는 거꾸로 돌려 먹어라. 여행하기 좋은 날.
오늘 나트랑이 몇 도지? 지금 나트랑 30도야. 자외선 지수 매우 높음. 지금이 11시인데 지금부터 한 1시까지가 제일 덥죠? 미치게 좋다 진짜 오늘. 아, 씨. 소개해드릴 두 번째 관광지입니다. 나트랑 인터컨티넨탈.
양아치니?
아, 이게 짧은 시간 노출된 게 아니네. 아, 살 것 같다. 너무 좋다 진짜. 낮 시간엔 걷기 힘들어요. 웬만하면 뭐 마사지 받으시거나 <laughs> 쇼핑센터에서 시간 보내시면서 햇빛을 좀 피하시는 게 시원한 데 왔으면 시원한 거 하나 먹어주는 게 인지상정이지. 베나자 제휴 할인 받아도 인정이죠.
아, 인정.
아, 아이스크림이나 먹어야 되겠다. 아유, 나트랑 왔으면 망고 아이스크림 꼭 먹고 가야죠. 아이스크림 하나 2,000원인데? 뭐야?
1,000원짜리 먹겠다.
2,000원짜리 먹어야죠. 돈 있는데. Come on. 고맙습니다. 네.
식사는 안 하세요?
식사도 또 해야죠. 원래 밥 먹고 디저트 먹어야 되는데 너무 더우니까. 노사연이 안 봐도 뻔해. 그 라이스 페이퍼 이렇게 찢어가지고 고춧가루 뿌린 다음에 파는 거였어요. 아, 고맙습니다. 개인 그런 거 먹을 때 길거리 매연 맡으면서 약간 이런 게 저랑 어울리지 않나. 없는 살림에 이거 먹으니까 더 맛있네.
여행하기 좋은 날.
노세현 씨, 너무 한량처럼 이렇게 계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너무 좋아. 안 가고 싶어요. 여기 계속 있고 싶어. 일단은 햇빛이 너무 쬐니까 탈 것 같거든요. 여기가 씀머이 시장이거든요. 베트남에 오면 과일 엄청 많이 사드시잖아요. 지금 망고스틴 철이어서 바짝 먹어야 된다고 말해요. 아나이. <gasps> 대박.
네.
진짜 새하얗다, 그죠? 대박. 까만한. 엄청 맛있어. 무조건 먹어야 돼. 망고스틴 무조건 먹어야 돼. <gasps> 애플 망고. 아, 대박.
망고 딱딱하다. 말랑말랑하다.
엄청 달아. 대박이야.
Yellow mango. Yellow mango.
옐로우 망고래.
네, jackfruit. 아니, 돈도 없는 사람이 왜 이렇게 자꾸 먹는 거야?
아, <laughs> 시식이니까. 나 jackfruit 진짜 좋아하거든요. 나 그린 망고.
Green mango.
그린망 근데 익은 건 처음 봐요.
그린 망고가 이렇게 익은 게 있고 딱딱해서 소금에 찍어 먹는 게 있어요.
이것도 달아요?
까만찌. 시식으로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너무 맛있다. 근데 망고스틴은 무조건 먹어야 돼. 지금 여행 오신 분들은 무조건 사드세요. 무조건. 여행하기 좋은 날.
롯데마트, 롯데마트 물 한 박스 얼마야? 86,400동이라 하나에 3,600동. 그런데 삼다수라는 글자를 얻는 순간 600원으로 점프합니다. 3배 가격이 되는 거지. 소주를 한 병 사갖고 65,000동. 소주는 안 되겠다. 아이, 뭐 이거 500원. 그냥 하나 500원. 일단 밥부터 드시죠. 먹어야 돼. 오늘 너무 공복이라서. 야, 뭐 드실 거예요?
저는 시밥으로 가겠습니다.
치밥? 저 알아서 시킬게요. 제 돈 쓰면 되잖아. 이거 봐, 영수증 이렇게 길어. 깜짝 놀라더라고. 점심에 이렇게 많이 먹을 수 있냐고. 식사 좀 준비를 해야 되니까 품위 있게. 이거는 피디님 거 맛있게 드시고요. 그리고 저는
뭐예요 이게?
밥 5,000동, 계란 후라이 7,000동, 12,000동. 한 끼 식사로 충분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웃으시는 거죠? 아, 나이프를 안 주셨네. 계란 후라이를 나이프로 또 먹어요. 600원. 이렇게 호사스럽게 <laughs> 먹을 수가 점심을. 평소에 난 진짜 200원이면 한 끼 먹는데. 그리고 치킨 소스 좀만 <laughs> 빌려주실 수 있나요? 밥이 너무 맨밥이라. <laughs> 아, 맞다. 여기 케첩이 공짜지. 케첩 찍어서.
밥은 안 드세요 근데?
밥이 너무 뻑뻑해. 간장 한 바퀴만 두르고 싶다, 여기다가.
여행하기 좋은 날. 오늘의 점심은 반깐. 오토바이가 많이 세워져 있네. 사람 많은가 보다. 야, 까만띠.
이거 시킨 거예요?
네, 반깐.
이게 식사입니까? 간식 아니에요 이 정도는?
아, 식사 저는 앞으로 많이 먹을 거기 때문에 맛있겠다. 숟가락으로 이렇게 끊어서 먹는 거예요. 아, 이게 진짜 맛있거든.
안 먹었어. 가죠. 디저트 지금 때려야겠어요. 짜이. 야, 까만지. 밥 먹으니까 기분이 확 좋아졌어. 아, 맛있다. 아우. 야, 나 이거예요. 짜이까이쏘. 짠. 과일 보세요. 미쳤죠? 여기 용과 들어가 있어요. 잭프루트 들어가 있어요. 용안. 그리고 여기 수박도 있어요. 망고도 있어. 과일 온갖 게 다 들어가 있어. 너무 시원해. 과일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맛있죠?
가성비는 진짜 죽이는 것 같아요.
미쳤죠?
혼자 먹기 양이 좀 많죠?
둘이 먹어야 돼요. 여기 와서 싹 비워본 적 딱 한 번밖에 없어요. 이제 먼 길 떠나고 좀 있으면은 해도 이렇게까지 안 뜨겁거든요. 이제 이거 짐이 되니까 반납을 먼저 때립시다. 가보자. 여행하기 좋은 날.
일단은 물을 한 병 사야 될 것 같아. 피자를 하나를 포장을 해서 맥주를 하나 딱 따라 산 다음에 피맥도 식사잖아요.
위맥은 인정.
근데 이거 다시 보니까 먹기 싫어지게 생겼는데? <laughs> 너무 근사하게 먹었더니. 맥주 제일 싼 거 15,000동. 물은 하나 있어야 돼. 물도 또 제일 싼 거. 다산이를 해야지. 너무 여기만 머무르면 양아치 같으니까 떠나시죠. <laughs> 진짜 나트랑을 많이 보여드려야죠.
여행하기 좋은 날. 투어에서 우산 반납하고 이거 하나 챙겼어요.
지금 어디 가요 이제?
미션 중에 관광지를 가는 거 있잖아요. 두 곳을. 첫 번째 관광지를 지금 가려고 해요. 나트랑 대성당.
어떻게 갑니까?
걸어서. 크긴 진짜 크죠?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예요. 다음에는 밤시장을 가야 되거든요. 걸어가는 거는 피디님도 지치고 저도 지쳤으니까 그랩바이크를 한번 불러야 될 것 같아요.
드디어 돈 주고 이동하십니까?
이제 두 번째 관광지 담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저는 기념품이 목적이기 때문에 기념품을 일단 사놔야지 제 마음이 좀 편하게 돈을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코로나 이후에 담시장은 회복을 못한 느낌이네요. 차라리 풍모이 시장이 오히려 코로나 전보다 활발해진.
맞아. 지금은 가게 문 닫은 곳들도 많고. 이거 되게 많이 사가는 거 알아요? 이게 코코넛이에요. 여기다 이렇게 그림 같은 거 그려가지고 만든 그릇이. 애기들 거 이거 너무 귀여운데? 얼마 하지? 3,500원? 비싸다. 원피스 내가 기념품을 살 수 있을까?
이쁜데 이거 내가 입을 때. 얼마예요?
35만 동.
옷은 일단 포기. 부채 많이 띠엔?
2만.
아, 부채는 근데 시원하다. 근데 난 선풍기 갖고 왔는데? 여기 있다. 이런 거 있잖아요. 베트남 스타일 동전 지갑. 이런 거 귀엽잖아요?
지금
Chị ơi, cái này bao nhiêu tiền? 3만 동. 3만 동이면 괜찮은데? 이런 마그넷 있다. 이런 거. 너무 귀엽다. 근데 이거는 10,000동. 너무 괜찮지? 500원인데요. 아싸, 기념품 하나 샀다. 아, 3시 지나니까 해가 조금 지고 있어요. 햇빛이 너무 이렇게 쬐지 않아요. 얼굴이 안 따갑네요. 저녁 식사 먹으러 가기 전에 스토어에 가서 샤워장 시설을 한번 이용해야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스토어로 넘어가시죠.
어떻게 갈 거야?
근데 피디님도 그랩바이크 타실 거 아니에요? 그죠?
타긴 타야죠.
그러면은 피디님 돈이랑 나랑 합쳐가지고 차랑 비슷하게 나오니까 차 타고 가면 되겠네. 17,000동 나와. 37,000동이에요. 근데 대박. 나 할인 쿠폰 있어요.
아, 이 쿠폰까지.
나 28,000원. 웬일이야, 웬일이야. 2인 이상일 때는 그랩 택시를 이용하는 게 좋네. 오토바이가 아니라.
아, 뭐
베나자 스토어 3층에 샤워장에 있어요. 샤워하고 다시 만날게요. 여행하기 좋은 날.
든든하게 한 끼 먹었고 든든한 도시락을 쌌고 관광지를 가면 되죠 이제.
택시 있잖아요.
나트랑 손바닥만 해갖고 걸어다니면 다 됩니다. 더워서 걷기가 힘든 거지 거리가 멀어서 걷기가 힘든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차라리 덥더라도 맨살이 노출되는 것보다 뭘 하나 입어서 햇빛을 가리는 게 더 낫습니다. 자외선이 너무 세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렇게 걸칠 거 들고 다니죠.
사람들이 물어보더라고요. 송중기님이 항상 긴 옷 입고 다니니까 거기 춥냐고.
<laughs> 여기가 이제 Nha Trang 시내 중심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여기 왜 왔어요?
나트랑 최고의 관광지 여기잖아요.
이걸 하나 때우려고요?
양아치니?
저희 베나자 셔틀버스 시작했잖아요. 그 셔틀버스 타려고 여기 온 거예요. 지금 버스가 대기하고 있구나. 2시에 출발하려고 빈펄 선착장에 가서 제가 보여드릴 게 있어요. 그리고 거기 한적한 데 가서 피맥도 하고. 점심을 든든하게 먹는데 왜 계속 배가 고프지? 자완. 나트랑을 상징하는 가장 대표적인 관광지 빈펄 리조트 리셉션. 여기만한 관광지가 어디 있어요?
이건 도저히 인정이 안 되는데요.
여기 안 돼요?
아, 여기는 안 돼요.
그럼 좀 걸으시죠.
아, 또 걸어요?
<laughs> 추어 선착장에 왔습니다. 나트랑에서 시작되는 모든 수상 투어는 바로 이곳에서 시작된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토록 상징적인 관광지가 어디 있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기 오면은 자랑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 선착장에 별처럼 쏟아지는 베나자의 로고를 한 번만 <laughs> 담아주시길 바랍니다. 거의 뭐 선착장의 주인이 베나자가 아닌가, 이 정도면은.
광고를 하는 거 아닌데 갑자기 셔틀에다가 <laughs> 착장에 매니저로.
제가 그랬나요? 아, 저도 모르게 그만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
뭐예요 이제?
저는 이제 식사를 해야죠. 배가 너무 고파, 진짜 미칠 것 같아. 이게 마치 거짓말처럼. 아이고. <laughs> 거짓말처럼 너를 사랑하게 됐어. 자, 자, 자.
처음에 여기 담을 때부터 피자가 딱딱해진 상태로 담았기 때문에 전혀 뭐 아무런 충격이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내가 막 흔들면서 다니면서도 불구하고 피자가 자신의 모습을 정확하게 지키고 있어. 그래도 바다 이렇게 쫙 보면서 맥주에 피자 쫙. 야, 아 뜨거워, 씨, 아 뜨거워. 중간 정리 한번 해볼까요? 저는 지금 두 끼의 식사를 했고 두 곳의 관광지를 갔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아이스크림 먹었잖아요. 이거 그냥 커피로 인정해 주시면 안 돼요, 진짜. 근데 이건 솔직히 인정해 줘야 돼.
Flex 하신 거 아니에요?
왜냐면은 내가 커피를 끊었어. <laughs> 오늘 아침부터.
갑자기?
이제 남은 게 마지막 한 번의 식사와 기념품 구입, 두 가지 숙제가 남았네요. 그리고 저에게 남은 예산은 무려, 야, 딱 10만 동 남았네. 저녁은 진짜 코스 요리를 먹을까 진짜로? 대신에 교통비를 좀 아껴야지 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 베나자 셔틀버스를 다시 타고 스토어로 다시 가야 돼.
여행하기 좋은 날. 날이 지금 시간이 딱 좋은 것 같아, 그죠? 덥지는 않고 지금 다니기가 딱 좋아요. 아, 어떡해. <laughs> 지금 30분 뒤에 오픈한대요. 제가 원래 밥 먹고 야시장 한번 갈라 했는데 야시장을 먼저 가야겠다.
돈이 10,000원밖에 없는 사람이 뭐 이렇게 많이 다녀요?
이쁜 게 많다. 1kg에 12만 동, 6,000원.
No sugar.
맛보래, 맛보래요.
À, mango. No sugar.
너무 맛있다. 어머니 12만 동에 6,000원, 6,000원이요.
12만 동 1kg.
82번 언니 가게. 여기가 유명해요.
Đây.
야, 알아요. 아는 사이 왔어요.
Tôi làm cho công ty quên á.
빠뉴.
Ship man đòn, ship in man đòn, ship xa man đòn.
뭐가 달라요?
Small size, red mango, yellow mango, no sugar.
옐로우 망고. 여기가 좀 더 말랑말랑하고 촉촉하고 달콤새콤해요. 82번 언니가 진짜 맛있네요. 애기들 거 옷 너무 귀여운데? Bao nhiêu tiền?
120. Thôi ok, kích theo cho 100 ok.
아, mắc quá.
바로 내려갔어.
70 lấy không?
아, 5만 동까지 <laughs> 내려갔어. 대박이야. 담시장이 내가 봤을 땐 근데 조금 더 싼 것 같아. 약간 아까에 비해서. 가지 얼마인지 물어볼까? Này bao nhiêu tiền?
100.000.
Mắc quá! 7만 동? 아, 괜찮다. 7만 동이면 그죠? 여자들 거도 물어봐야지. Cái này bao nhiêu?
Cái này 150.
오, 여기는 합리적이다. 이거 15만 동 부른 거는 여기는 양심적이야. 20번 집 양심적. Đẹp trai 양심적이다. <laughs> 까마나. 아까 담시장을 안 갔다가 여길 먼저 왔잖아요. 눈이 돌아갔을 것 같아. 마음의 평안을 찾았고 저는 지금 먹을 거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 그러니까 밥부터 나는 먹어야 될 것 같아.
가까우니까 당연히 걸어가죠.
당연하죠. 여행하기 좋은 날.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야 되잖아요. 호화스러운 접시가 하나가 아닌 여러 개의 접시. 여기로 가겠습니다.
이번 이동 뭘로 합니까?
그랩 오토바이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 평소에 그랩 오토바이 안 탑니다. 여러분, 돈과 목숨 중에 목숨에 베팅하지 마세요.
여기는 넴느엉 파는 데입니다. 오래된 넴느엉집 하나를 기준으로 주변에 비슷한 가게들이 생겼어. 우리나라 신림동 순대타운처럼 넴느엉 타운화돼 있는 데입니다. 베트트립 베나자가 협찬을 했었잖아요. 그때 소개된 넴느엉 가게이기도 하고, 저를 여기 처음 데리고 온 거는 저랑 친했던 기사분이 나이가 40한 중반 정도 됐는데 자기 초등학교 입학할 때 부모님이 처음으로 자기 여기를 데리고 왔다 이거야. 근데 자기는 아직도 여기서 밥을 먹는데, 그러니까 어림잡아 30년이 무조건 넘은 데잖아요.
두 분도 현지인답게 한번 해주실래요?
Em ơi, 넴느엉 끝. 메뉴판 갖고 왔어. 아니 그냥 무조건 이거 기본이지. 테이블 세팅 이렇습니다. 얘가 돼지고기 꼬치예요. 핫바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 얘는 라이스 페이퍼를 말아서 튀긴 거예요. 별맛 없습니다. 이거는 마성의 소스, 그리고 라이스 페이퍼와 각종 야채들. 이거 어떻게 먹냐? 이 말라 비틀어진 라이스 페이퍼에다가 고기를 하나 올립니다. 그리고 이거를 하나 올려요. 얘네 둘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 이거는 생망고고 여러 가지 향채들도 많이 있죠. 개인의 기호에 맞게 싸서 절대 소심하게 소스를 찍으면 안 됩니다. 푹 그냥 담가줘야 돼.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떡꼬치 소스 바르듯이. 맛있어. 약간 끈적끈적 달짝지근해. 지금 시간 6시. 오늘 하루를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아, 주마등같이 오늘 하루가 막 스쳐 지나가고 있어요.
아, 아직 안 한 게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떤 거요?
기념품.
기념품. 짜잔, 샀는데요, 기념품.
뭐야 이게?
이거는 11월, 12월 때쯤에 나트랑이 이제 우기란 말이에요. 그때 태풍이 왔을 때 태풍 피해 받는 분들이 많아요. 저희가 연말에 불우이웃도 많이 돕고 태풍 피해 받으신 분들 수해복구에도 저희가 좀 기여를 하고자 저희가 자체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기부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기념품으로서 인정을 안 해주시잖아요. 그럼 PD님 도덕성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세 번의 식사와 두 곳의 관광지와 하나의 디저트까지 해서 오늘 완벽하게 수행을 하고 저에게 남은 돈은
여행하기 좋은 날. 저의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할 식당이에요. 여기 밑중이라고 해서 계란라면이거든요. 진짜 기가 막혀요. 너무 맛있겠죠? 계란 2개나 들어간다고 하면. 베트남 라면 면이 약간 스낵면 같거든요. 얇아요. 아. 맛있어.
근데 아까 보니까 계란도 한 2개 넣어주는 것 같아요.
여기 있어요. 반숙. 저 반숙파. 아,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이걸? 딱 그 생각나는 음식은 없어요. 아, 이거 먹었다 이런 생각은 안 나.
한국에서 먹던 맛은 아니에요.
처음 먹는 맛. 시원하고 개운한 맛. 와, 다 먹었어요. 진짜 대박.
아, 나 진짜 오늘 하나 더 먹고 싶었어. 왜 이렇게 맛있어? 오길 잘했다. 이제 끝난 거잖아요. 나는 미션을 모든 걸 다 완성을 했으니까 송중기님이랑 우리 금액도 이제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제가 받을 것 같지만 특별한 게 있다고 피디님이 그러셨으니까 또 그것도 이제 받아야 되고, 받을 건 받아야 되니까. 가시죠. 여행하기 좋은 날.
저희가 간접적으로 베트남 물가가 어느 정도인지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 오늘 촬영을 한번 해봤는데요. 근데 여행 오시는 분들은 굳이 굳이 이거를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개 없다. <laughs>
<laughs> 재미로만 봐주시고요. 물가를 간접적으로만 체험하세요. 절대 직접적으로 체험하시려고 하지 마세요.
여행 왔으니까 이런 데서 사치를 부려야지. <laughs> 이런 거 필요 없다. 주의.
여행은 항상 럭셔리하게. 나트랑은 미치게 덥습니다.
사치 부리세요, 사치.
자, 그러면은 한번 확인해 보죠.
내가 진짜 장담할 수 있어.
얇다 얇아.
난 되게 두툼한데? 우리 한 장씩 꺼내게.
그렇죠.
적은 액수부터. 제일 작은 거부터 하나씩 꺼내요.
침 좀 발라요. 너무 많아. 하나, 둘, 셋. 너는 이게 이거밖에 안 남았다라는 거야.
그 다음 꺼내.
그 다음 작은 거?
하나, 둘, 셋.
없지? 봐봐. <laughs> 뭐 한 거야, 오빠?
너 얼마 남았어? 너 진짜.
야, 있잖아. 나왔지? 난 또 나와. 나왔지? 난 또 나와.
야, 3만 동이 넘게
나는 있잖아, 5만 6천 동이 나왔어.
아, 밥 세끼 먹었어요?
세 끼 먹었죠?
관광지 두 곳 갔어요?
세 곳 갔죠?
근데 얘 진짜 미쳤다. 아, 5만 동을 남겼다고? 그걸 다 하고?
심지어 나는 피디님 커피 한 잔 사드렸어. 일단 상품이 그래서 뭔지 일단 제가 이겼으니까.
가보면 알아요. 엄청난 게
어딜 가요?
가요?
저도 같이 가요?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저씨, 끼끼 빠빠.
근데 저 죄송한데 택시비 좀 빌려주시나요? <laughs>
이게 상품이야? 내가 이러려고 이렇게 힘들게 하루를 살았나?